다이나믹 듀오 최자가 낙상사고로 리슨업 제작 발표회에 불참했습니다. 케이비에스 프로듀서 배틀 프로그램 리슨업 제작 발표회가 이십팔 일 진행됐습니다. 다이나믹 듀오, 라이언전, 팔로알토, 정키, 픽보이, 김승수, 파테코, 도코, 라스, 이대휘, 빅나티 등이 제작 발표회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다이나믹 듀오 멤버 개코만 출연했을 뿐 최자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진행을 맡은 이윤정 아나운서는 최자가 건강상의 이유로 불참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이나믹 듀오 소속사에 따르면 최자는 열흘 전쯤 낙상을 당해 머리 쪽에 충격을 받아 현재 입원 치료 중입니다. 제작 발표회에 참석한 개코는 최자가 치료를 받고 있으며 몸이 좋지 않아서 혼자 참석하게 됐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리슨업은 국내 최정상 프로듀서들이 음원 차트 점령을 목표로 펼치는 생존 배틀 프로그램입니다. 다이나믹 듀오가 엠씨를 맡고 총 열 팀의 프로듀서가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